안녕하세요. 가진모터스 한병훈입니다. 어, 포터 어, 슈퍼캡 초장축이고요. 어, 백이십삼 마력 씨알디아이 엔진입니다. 이천십 년 어, 삼월 등록됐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정도 탔습니다. 사고는 좀 있지만 깨끗하게 잘 관리했고요. 어, 수리도 잘 돼 있는 상태고, 어, 오토미션, 예, 차량입니다. 이 조수석 쪽이고요. 음, 타이어 상태, 예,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요. 휠캡 상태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천십 년 삼월 등록된 오토매틱 화물차, 예, 슈퍼캡 카고입니다. 이 바닥은 좀 연식이 좀 있어서 은분으로 좀, 예, 뿌려놨어요. 약간 울긋불긋, 예, 녹기도 있고 해서 바닥은 싹 은분으로 뿌려놨고요. 하부 상태도, 예, 언더코팅 도포해놔서, 예, 깨끗하게 돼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검사가 요번에 있어서 검사도 완료해놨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도 한 구십 퍼센트, 예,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구십 퍼센트 정도, 예, 됩니다. 타이어 여섯 장 모두 깨끗한 상태고요. 어, 신차, 예, 신차는 아니지만, 예, 타이어는 깨끗하게, 예, 새 타이어가 껴져 있는 상태입니다. 바닥 상태 괜찮고요. 스페어 타이어도, 예, 뒤쪽에, 예, 비치되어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 앞 타이어는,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야마가 남아 있고, 예, 뒷 타이어는, 예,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이쪽도, 예, 좋은 상태고요. 하부 상태, 연식이 있어서 약간의 오일류는 좀 있습니다. 감안하셔서, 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연식이 있는 차량은 저희가 백 퍼센트, 예, 완벽하게 해서 판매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예, 보이는, 눈에 보이는 정비는 웬만큼 해놓고 판매하고 있고요. 운전석 타이어 상태도, 예, 트레이드 아주 좋습니다. 연식 있는 차량들 같은 경우는, 예, 잘 관리를 해 가시면서, 예, 타셔야 됩니다. 기름만 넣고 타신다고 생각한다면 새 차를, 예, 추천해 드리고요. 저는 저렴하게 가성비 좋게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잘, 예, 깨끗하게 광택부터 클리닝까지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예, 운행했고요. 핸들 상태, 조향 상태, 예, 문제 없고요. 오토미션도 저희가 운행해 봤는데, 예, 튀거나 이런 슬립 현상 같은 게 나는 거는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예, 요 연식 차량, 오토 차량들이 좀 귀합니다. 예, 많지 않은 그런 매물이에요. 사고가 좀 있어서, 예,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이고요. 에어컨도 시원하게 아주 잘 나오고요. 엔진 소리도 예, 나쁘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이천십 년 삼월 등록된 포터 초장축 슈퍼캡 카고, 예, 슈퍼 모델입니다. 음, 전차주분께서 태풍 때, 예, 나무 밑에 이 차를 세워놨었는데, 어, 조수석 쪽으로 나무가 이렇게 그 누웠었나 봐요. 그래서 그쪽 그 조수석 쪽에는 교환이 좀 많고 앞쪽에도, 예, 교환이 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연식은 있지만 차량 상태 깨끗하고 엔진 미션 이상 없다, 이거를 추천해 드릴 수 있고요. 저렴하게, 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메리츠 화재에, 예, 보험을 가입해 놔서 한 달 또는 이천 킬로미터 안에 에이에스를, 예, 메리츠 화재에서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으니까요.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은 에이에스 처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엔진 미션 도, 어, 조향, 어, 전기까지도 가능하고요. 화면 우측에 보시면, 예, 성능, 예, 에이에스 가능 부위와 불가능한 부위 올려놓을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 같은 경우는 구두상 말씀 못 드리는 거는, 어, 이 차가, 어, 시세가 변동할 때 제가 또 영상을 다시 찍어야 되는 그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목, 예, 항상 제목에 차량 가격 올려놓고 있으니까요. 가격 궁금하신 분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제가 쉬는 시간, 예, 자는 시간 빼고 전화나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예, 알, 아는 부분은, 아무, 아는 부분만큼은 성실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좋은 중고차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내차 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